페달, 어이, 아이고. 멈춰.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어이, 조심.
Hello, 친구들, 건토스예요. 아니, 그런데 출발 내가 할게.
어, 그렇지.
어, 야, 잠깐.
앞에, 처음에 출발할 때만 조금 앞으로 쭉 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발을 놓으면 돼.
우연인가? 아빠는?
처음에 출발할 때만 아빠가 봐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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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왼쪽으로 돌려.
이제 놔.
어, 잠깐 왼쪽으로 조금만 돌리고, 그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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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놔.
그렇지. 방향 잘 바꾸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그렇지. 넘어질 것 같으면 바로 이렇게 딱 발을 디디면 돼.
어.
자, 다시 또 해보자. 자, 하나. 처음에 출발할 때만 아빠가 잡아줄게. 하나, 둘. 논다?
어.
자, 방향 잘 바꿔. 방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페달을 밟아야 돼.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그쪽으로 가면 안 돼. <laughs> 다시. 방향 잘 바꾸고. 자, 페달을 밟어. 페달을 밟아야지 가는 거야. 그렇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기울어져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잘 봐. 페달, 어이, 에이고. 앞에 잘 보고 페달을 계속 밟아줘야 돼. 페달을 안 밟아주면은 자전거는 무조건 멈추는 거야. 자, 아빠가 또 출발할 때만 도와줄게.
어.
하나, 둘, 셋. 방향 잘 바꿔, 앞에. 그렇지. 페달을 계속 밟아줘야 돼. 페달 밟아주면서 핸들을 틀어야 돼. 자, 다시 또. 하나, 둘. 페달 밟아줘. 페달 밟아. 페달을 밟아. 페달을 밟으면서 방향을 바꿔줘야 돼. 페달을, 페달을 계속 밟아줘. 페달 안 밟으면 넘어지는 거야. 그렇지.
아니,
하나, 둘, 왜?
아니, 여기가 연습장으로 하겠다고.
어, 그래. 여기서 한 바퀴 계속 뺑글뺑글 돌아.
여기 한 바퀴.
어. 자, 하나, 페달 잘 밟아줘. 페달 밟아. 페달 밟아. 페달을 계속 밟아줘. 방향 잘 바꾸고, 그렇지. 페달을 계속 밟아줘. 페달. 발, 페달을 안 밟아주면 멈추는 거야. 페달을 계속 밟아줘. 그렇지, 그렇지. 오,
으아!
페달 잘 밟아줘. 페달 밟고, 방향 바꿔줘. 방향, 방향.
이거야.
응. 페달 잘 밟아줘. 페달 밟아. 페달 밟아. 밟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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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어, 어. 페달을 밟아줘. 그러면서 방향을 바꿔주고. 페달 밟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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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균형 잘 잡고 페달을 계속 밟아줘.
그런데 보조바퀴를, 보조바퀴가 있으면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도 잘.
어, 어, 어. 기울어지면 보조바퀴가 달면서 닿으면서 시가, 소리가 엄청 크게 나잖아.
어.
어. 보조바퀴 없으니까 훨씬 편하지.
응.
자, 자, 균형 잘 잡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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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멈췄어. 어. 그 앞에다가 놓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세게 밀면서 출발하는 거야. 그렇지. 아유, 아유. 오른발이 위로 올라오게. 앞으로 조금 더 가. 앞으로 조금 더 가. 어, 그, 그 상태에서 거기를 밀면서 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출발도 혼자 했어, 이제. 어이, 조심. 잘 바꿔주고.
그런데 넘어질, 이렇게 앞에 장애물이 있을 때는 왜 이렇게 잘 안 바꿔지는 거야?
어.
방향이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됐을 때는 왜 방향이 잘 안 돼, 안 바뀌는 거야?
오, 멈춰, 멈춰. 브레이크. 원래 그래.
왜?
그래서 방향을 바꿀 때
그거는 자전거의 문제야? 아니면 우리 몸의 문제야?
모든 게 다 그래. 자전거도 그렇고, 보드도 그렇고, 킥보드도 그렇고, 장애물이 갑자기 앞에 있을 때 방향을 바꾸는 건 다 어려워. 그래서 미리 바꿔줘야 돼.
침착, 그러면 너무 놀라가지고 침착을 못해?
어, 그래서 바로 앞에서 바꾸는 거는 위험하고 미리미리 바꿔줘야 되는 거야.
혼자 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봐.
갑자기 오른쪽으로 하면 어떡해.
멈춰, 멈춰. <laughs>
갑자기 오른쪽으로 하면 어떻게 했냐고.
오른쪽도 가봐야지. 왼쪽만 하면 어떡해. 오른쪽, 왼쪽 골고루 해야지. 출발도 다시 혼자 해보고.
어. 아빠는 십구고 너는 삼십이야. 오른쪽으로 가는 거 맞는데.
그렇지. 밀면서 출발하고 방향. 그렇지, 그렇지. 중심 잡았어. 왼쪽으로도 가보고 오른쪽으로도 가보고. 어, 잘했어. 어이, 어이, 조심.
계속 밟아줘.
어머,
<laughs> 페달을 계속 밟아줘야 돼.
이게 뭐지? 나 이제 거의 다 배웠다.
아이고, 아이고. 다시 올려놓은 상태에서 밀면서 출발. 어, 살짝 밀면서 출발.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 갑자기 출발이.
응. 그렇지, 그렇지.
따!
됐어, 됐어. 방향 잘 바꾸고.
이렇게 갑자기 빨라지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브레이크 밟어.
갑자기 상황이.
브레이크. 방향 잘 바꾸고. 페달을 계속 밟아주면서 가. 오, 조심. 방향 잘 바꿔주고. 아직 방향 바꾸는 게 좀 어렵지?
어.
어, 많이 연습해야 돼, 그거. 이게 핸들을 어느 정도 살짝씩 돌려야 돼, 살짝씩. 너무 확확 돌리면 안 돼. 살짝 돌리면서 조금씩 바꿔줘야 돼, 방향을. 그리고 크게 돌아야 돼, 크게. 출발.
아니, 출발!
어, 왼쪽, 왼쪽, 왼쪽. 그쪽으로 가면 어떡해. <laughs>
가자!
그래. 오. 다시.
그래도 저기, 감은 잡은 것 같지?
응. 방향을 아직 잘 못 바꾸는구만.
아, 그런데 여기 너무 경사져 있어.
그 정도는 갈 줄 알아야지. 이 정도 경사는 아무것도 아니야.
보이잖아.
멈추고. 멈춰, 멈춰. 건율아, 멈춰. 멈춰.
아빠가 열심히 따라갈게.
그래.
응.
꼭 건율티비에 올릴 거야?
응. 출발.
일단 나 기본 속도로 다니고 있거든?
응. 어.
여기에서 전속력 한 번 하고, 이 번 하고, 두 번 세게 밟아주고, 부스터. 이렇게 돌려, 이렇게 돌려주고, 도착! 내가 이겼다.
이, 이건율이 이겼네.
건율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